그럼 이 옷은 지금 뭐, 어떻게 받았습니까?
아, 예. 이것은 지금, 아, 이건 신혼부부가 한 일 년 정도 예복으로 나눈 상태인데 옷장에서 꺼내보니까 세탁을 했다 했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입지도 않고 그냥 세탁을 하지 않고 그냥 놔둔 것 같습니다.
카메라 보시고.
그래서 이걸 원색으로 제가 만들어 보고자 했을 때 약 한 십만 원은 받아야 하나, 제가 디씨 해가지고 오만 원으로 해서 확실하게 새 옷으로 만들어 주겠다고 받아온 의류입니다.
고객은 어땠습니까? 오만 원 가니까 뭐 불만 없었습니까?
아, 처음에는 좀 의아하시면서 아, 좀 더 깎아주시면 안 되겠냐 해서 제가 다시 십만 원인데 오만 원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해 준다고 했으므로 이걸 받았습니다.
예. 예전 같으면 이런 옷이 들어오면 얼마 받았습니까?
거의 한 이만 원 정도?
아, 그럼 뭐 한 삼만 원 up 됐으니까 이 파리 한 마리가 계속 날아다니네.
예. <laughs>
<laughs> 그 지금 이 옷은 보니까 신혼여행을 가, 갔다 와서 그대로 입고 그대로 보관한 거네요. 이거 보면 노랗게 돼 있죠. 그리고 이쪽, 이쪽에도 보면 여기도 노랗고 전부 다 보면 다 노랗습니다.
네네, 그런,
팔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 안에 보면 엉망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 옷은 보면은 면 팔십에 마 이십, 그럼 안감은 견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견 백 퍼센트, 요거는 가위는 보면은, 그래서 지금 이거 혼합, 혼합되어 있죠.
네,
이 밖에는 식물성 섬유로 되어 있고 요 안에는 동물성 섬유로 되어 있어요.
네. 동물성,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떤 쪽을 맞춰야 될까 한번 보세요. 어느 쪽을, 동물성 쪽을 맞춰야 될까요? 식물성 쪽을 맞춰야 될까요?
식물성 쪽입니다.
안 해요. 틀렸어요. 두 개 다 맞춰줘야 돼요.
아, 그렇습니까?
자, 그런데 다행히 여기 안감이 실크인데도 색이 그렇게 안 진하니까 색이 조금 빠져도 이거 워낙 누르니까 상관없는데, 일단은 프로테지가 식물성 섬유가 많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럴 때에는 일단 식물성 섬유 복원 가공제, 황변 제거의 달인, 예? 이 황변 제거의 달인을 먼저 제가 추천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옷은, 자, 여러분들 보실 때 황변 제거의 달인은 산화 표백제로서 누렇게 산화된 것만 없어집니다.
네.
하지만 여기에 묻은 것을 한번 보세요. 벌써 땀이 묻었다는 것은 벌써 사람 몸에서 나온 지방, 지방이 한 개 묻어 있어요. 그러면 세제가 반드시 들어가줘야 돼요.
네.
세제가 들어가지 않고 황변 가공 복원제만 가지고 쓰면 기름때는 안 빠집니다.
네.
기름때는 안 빠지고 하니까 기름때를 빼기 위해서는 세제와 같이 써주는 게 복원 가공의 원리예요. 네. 그래서 일단 요거는 어, 하나로 세제, 지방을 가장 잘 빼는 하나로 세제, 요거랑 요거랑 두 개를 할 거예요. 근데 기준이 이 겉 표면이 거의 식물성 섬유 백 퍼센트니까 면 팔십에 마 이십이니까 어, 산성계는 지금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산성 없습니다. 이 중성이고 알칼리니까.
예.
자, 요 옷에 따라서 복원 가공에 쓰는 복원 가공제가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복원 가공이 다 똑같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요 작업은 어떻게 할 거냐 하면은 먼저 황변 제거의 달인과 하나로 세제를 넣어서 침전으로, 물론 면이니까 돌려도 되겠다 싶지만 안에 실크가 들기 때문에 돌리면 안 돼요. 실크가 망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담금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다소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침전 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수산 처리까지 할 겁니다. 수산 처리하고 나면 더 깨끗해지겠죠.
예.
그리고 나서 후 가공제로 원단에 보면 좀 이제 마가 섞였으니까 좀 뻣뻣하죠.
빳빳한, 예.
이게 그래서 이 풀, 지금 현재는 새 옷이니까 한 번도 세탁 안 한 거예요, 보니까.
음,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풀기가 빠져나올 거예요. 그래서 파르티안과 그 다음에 여기다가 좀 광택이 나게, 어, 가지제보다는 지방, 지방 성분보다는 이건 면이니까 광 실리콘을 조금 첨가해서 후가공을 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자, 여기에 지금 현재 물이 오십 도가 됐습니다. 물 온도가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물 온도를 육십 도 정도 해야 되지 않겠나, 마니까, 아, 마, 마니까. 그렇지만은 지금 이 옷은 실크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온도를 오십 도에서 할 거예요. 그 오십 도에서 한다고 황변이 제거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다소 제거되는 시간이 조금 길어진다는 뿐, 뿐입니다. 그래서 한 이십 분만 담가놓으면 될 거를 삼십 분을 담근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물을, 어, 열 바가지를 받았어요. 그 한 바가지가 이 리터입니다. 열 바가지. 샤일리세요. <laughs> 오늘은 제가 조금 편합니다. 오늘의 요리처럼 이렇게 오늘 이렇게 다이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땅바닥에 앉아 하는 거 이제 참 남보기도 그렇고 해서 좀 이제 여기 보면 지금 여기 선반도 만들고 이 시, 야, 여러분들도 약품 이래 정리하실 때 이런 식으로 하세요. 약품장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해놓으면은 보기도 좋고 쓰기도 좋고, 그리고 고객들이 왔을 때 어, 남들이 볼 때 참 폼이 안 납니까?
예.
자, 자, 요, 요거를 그대로 끌고 오세요. 이것도 하나 장만했습니다. 자, 옆에, 옆에 놓으세요. 아니, 이렇게. 오케이. 놓으시고.
예.
자, 지금부터는 제가 <laughs> 지시한 대로 하십시오.
예.
저기 황변 복원제, 황달을 물이 이십 리터니까 지금 요거는 흰, 완전 흰색이 아닙니다.
예.
아이보리색입니다. 그러니까 약 한 삼백 씨씨, 그러니까 삼백 그램 정도.
네.
그럼 그거 가득이 이백입니다.
네.
가득, 요, 자, 걸어 놓고 넣으세요. 그거 한 번 더 넣으세요.
이백, 삼백,
네.
삼백,
예. 그리고 옆에 하나로 세제를 비커 있죠. 하나로 세제를, 어, 때가 많으니까 한 이백, 아, 이백이, 물이 이십이니까 이백. 복원 가공할 때는 다소 조금 많이 들어갑니다. 이백. 세탁할 때하고 다릅니다. 됐습니다. 예. 자, 그럼 넣으시, 넣으시고, 저, 젓는 거 있죠? 젓는 거로 딱 저어주세요. 완전히 저어주세요. 이 황변 제거제를 조금 더 넣으세요. 예.
사백.
예, 그 정도. 싹 저어주세요. 요런 황변 제거를 할 때 통은, 담금할 때 통은 이렇게, 이게 토탈에가 오십 리터짜리예요. 오십 리터짜리 통이니까 거기 이십을 넣으니까 이 거품이 올라오죠. 그러니까 옷도 들어가야 되니까 좀 넉넉한 통이 좋습니다. 이 통은 그 의류 수납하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옷을, 자, 지금 시간이 보면은 다섯 시 반 정도 됐습니다. 옷을 그냥, 그냥 담그세요. 이거는 뭐, 마, 마고 그러니까 그냥 담궈도 됩니다.
이쪽에 지금 보면은
아, 잠깐만. 어깨 쪽이 아주 정갈하게 누르네요.
어깨 쪽, <laughs> 어깨 쪽도 이렇게 지금 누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잠깐만. 예.
이쪽 부위와 이쪽 부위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도 점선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황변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쪽도 그렇고요. 네, 그러면 담궈 보겠습니다.
옷을 가만히 두지 마시고 수면에 안 뜨게 계속 눌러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 작업을 하는데 시간이 다소 걸리니까 계속 촬영하기 힘드니까 어, 한 삼십 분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다시 뵙겠습니다.
자, 시간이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경과됐습니다. 예상 시간은 한 삼십 분이란데 의외로 생각보다 잘 빠졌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 한번 건져보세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일단 지금 보시면은 한번 들어보세요. 카라 쪽에 약간 노란 게 약간 남았어요. 요거는 땀에 의한 철분에 의해서 노랗게 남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수산 처리하면 사비도로 처리하면 남-, 날아갈 거예요. 그리고 지금 실크가 보면은 색깔이 처음보다 좀 노래졌죠. 그 이유는 황변 복원제, 황달에 의해 가지고 알칼리에 의해서 약간 노래진 거예요. 요거는 수산에 들어가면서 산성에 들어가면서 중화가 되면서 지색이 돌아옵니다. 자, 뒤, 뒤로도 한번 돌려보세요. 자, 이, 이쪽 편과 이쪽 편 저, 전체 다 보면은 깨끗해졌습니다. 자, 잠시 내려놓고, 자, 수산 해보겠습니다. 자, 물이 지금 한 삼십 리터 되니까, 어, 요, 요거 가득 하면은 이백이거든요. 이백. 자, 삼백을 넣겠습니다. 자, 쭉 반. 네, 됐어요. 그리고 젓는 거로 가지고 쫙 저어주세요. 완전히 싹 저어주세요. 이 특히 면이나 마 이쪽에 면이나 마에 수산 처리할 때는 반드시 녹여줘야 됩니다. 잘 녹지 않으면은 이 강한 산성이 면이나 마에 접촉하게 되면은 상처가 날 수 있어요. 자, 됐어. 자, 지금 요 복원 가공한 물을 자, 여기 담그세요. 담그면은 색깔이 더 밝아질 겁니다. 그리고 노란색이 안에 실크 노란색이 쫙 펴세요. 쫙 펴세요. 네. 자, 담그세요. 전체. 뜨지 않게. 사비도리 수산 처리하는 건 시간을 그렇게 오랫동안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 이 분, 삼 분 뜨지 않게 계속 담그는 게 뜬 곳은 남을 수가 있으니까. 색깔이 환하게 밝아졌죠?
네.
그 황변에, 황변 제거제 산화표백제에서 안 나가는 게 뭐냐면 철분 성분이 안 남아요. 그럼 철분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꼭 이 수산 처리, 사비도리 처리를 꼭 해주셔야 돼요. 자, 지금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됐으니까. 그리고 지금 이 옷이 보면은 마징하고 면하고 섞인 겁니다. 식물성 섬유죠. 여기에 수산이 남아 있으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황변 현상이 올 수 있어요. 산에 의해서. 그래서 반드시 뭘 해줘야 되겠어요?
헹굼.
헹굼을 해주셔야 돼요. 꼭. 그렇다고 여기다가 지금 현재 중화 처리를 하기 위해서 암모니아를 쓰게 되면은 안에 또 실크가 있습니다. 실크에 그게 또 되지 않아요. 그래서 혼합된 섬유들이 있을 때는 그에 맞춰서 약재의 서-, 성질을 잘 알면은 그때그때 정리해 주는 거예요. 자, 지금 요 땡겨 와서 통째로 싹 끌고 와서 저기다 그냥 한번 설, 슬렁슬렁 해, 해주세요. 예. 대각대각 한번 헹구면 됩니다. 자, 가-, 가볍게 헹궈 주시고 탈수기에 넣고 한번 살, 살짝 돌리겠습니다. 예. 살짝. 자, 잠시 나오세요. 이 물을 저 버릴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자, 그 다음에 후가공. 아, 됐어, 됐어.
됐습니다. 자, 저쪽으로 가세요. 일단 좀, 자, 또 그거 나누시고. 자, 이번엔 후가공을 해야 되겠죠? 광실리콘과 파르티앙. 파르티앙이 어디 갔을까요?
이렇게.
광실리콘.
아, 여기 있습니다.
어. 이거 파르티앙 아닌데.
어,
어, 파르티앙. 뒤에다 글을 안 써놓은 게 내가 알 수가 없잖아.
<laughs>
자, 비커 조. 아, 요거 버려보세요. 자,
광 실리콘입니다.
광실리콘을 넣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코팅과 광이 부드러우면
옷이 물에 들어갔으니까 딱딱해지고 가니까 그걸 좀 부드럽게 해주는 맛으로 한 오십 정도 넣겠습니다.
부드러워요.
됐어. 그 다음에 마, 마직이 섞였으니까 어, 부담감을 줘야 되니까 요걸, 요거도 한 오십 정도.
약간 뻣뻣한 그
파르티앙. 여기 새로 나온 신형 파르티앙입니다.
뉴. <laughs>
예, 점도가 아주 뭐 고농축입니다.
예.
수도, 예, 넣어서 넣고 이거는 막 손을 쫙 돌리세요. 자, 이렇게 한번 돌려보세요.
예.
자, 그리고 탈수한 옷을 넣, 넣어주세요. 맨손으로 해도 됩니다. 옷이 때깔이 어떻습니까?
아유, 좋습니다.
속이 시원하죠?
예. <laughs>
후 가공제도 어떨 때는 칠 대 삼으로 였고 삼 대 칠로 였고 어떨 때는 오 대 오로 였고 하는 거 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마직이면 좀 뻣뻣하게 해줘야 되고, 실크면은 부드럽게 해줘야 되고, 면이면은 좀 조금 딱딱하면서 부드럽게 해줘야 되고, 그래서 그거를 요령껏 잘 맞추는 게 후가공의 매력입니다. 자, 그대로 끌고 가서 이제 탈수하세요.